반송 일, 이, 삼 동이 나눠진 게 언제인지는 아시, 아- 아신가요?
어, 우리가 보면 반송동에 하고 일동하고 생긴 게 천구백칠십오 년 시월 일일자로 분동이 됩니다. 천구백칠십오 년 시월 일일자.
네.
그래서 이제 아랫반송 지금의 우리 경계로에서 마트 쪽에 경계로에서 그거는 반송 일동이 되고, 그 다음에 우리 이쪽에는 반송 이동이 된다 이 말입니다. 예. 그 왜 그러면 동사무소가 저 밑에 그 이제 합쳐가지고 이제 저기 옛날 동사무소 내 그 체험관 보이십니까? 그거는 이제 비접고 하여간에 그런 내려가가지고 거기 동사무소가 이제 반송 동사무소 하다가 분동되는 바람에 어 반송 일동이 되고 이쪽에 이동 새로 지어가고, 그 다음에 칠십팔 년도 일월 일일자가 반송 삼동이 생깁니다. 칠십팔 년도 내가 기록해 칠십팔 년도 되고, 그 다음 또 저기 보니까 일동하고 삼동하고 또 합했다 이제 인구가 빠져가지고 그거는 뭐 구십오 년도 이제 요번에 언젠가 요 근래 얼마나 안 된다 이게.
네.
그거는 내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 분동이 되고.
삼동은 어디쯤입니까?
네?
삼동.
삼동?
예.
그러니까 저 좀 영산대 있는 쪽, 그쪽 있는 동네가 삼동이라고 생각해요.
도로를 기점으로 해서 도로를 기점으로 해서
예전에.
그렇죠.
일동은 큰 도로 이제 쭉 올라가는 도로 있죠.
도로로. 예, 내가 사진을 안 가봤는데, 예.
저쪽은 일동, 또 이렇게 도로가 이동으로 오는 도로 있죠. 그 밑에는 일동, 그 위쪽으로가 삼동, 삼동.
영산대학교 쪽이.
그 도로를.